안녕하세요. 혹시 동방이랑 다날이라는 회사를 들어보셨나요? 저는 영상을 준비하면서 처음 들은 회사인데요. 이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면 쿠팡에 대한 이야기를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저는 현재 쿠팡아우 회원으로 온라인에서 물건을 살 때 쿠팡을 자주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고객이 많아지면서 온라인 상거래 회사로 시작한 쿠팡은 삼백팔십오 개의 특허를 보유한 복합 온라인 아이티 기업으로 성장하였습니다. 쿠팡은 삼월 십일일 뉴욕 증권거래소에 상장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쿠팡 주식을 매수하기 위해 기다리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요. 미국 주식시장은 우리나라보다 변동성이 크고 환율 변동에도 영향을 받으니 이 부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사실 저는 미국 주식에는 관심이 없기 때문에 쿠팡에 대한 정보보다는 이슈가 된 쿠팡 관련 주식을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관련주는 쿠팡의 전담 물류인 동방, 물류협력업체인 케이씨티씨, 콘텐츠 공급인 케이티에이치, 골판지 회사인 영풍제지, 이런 회사들이 있었어요. 그래프 창을 보면 확실히 급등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현재 많이 올라온 상태이기 때문에 영상을 보시고 바로 매수하시기보다는 이러한 회사들이 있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고 가격이 조정되었을 때 잘 판단하셔서 선별적으로 투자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서 간단하게 이야기한 주식 외에 분석하고자 하는 쿠팡 관련 주식은 다날입니다. 다날은 천구백구십칠 년 설립된 회사인데요. 현재는 휴대폰 결제 서비스를 주사업으로 국내 및 해외에서 결제와 인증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온라인뿐만 아니라 오프라인에서도 휴대폰을 사용한 결제, 바코드를 사용한 결제 등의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날은 쿠팡 내 전자결제 대행업체 중 점유율이 일 위여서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었고 결국 이월에 쿠팡 관련주로 주가가 급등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다날은 쿠팡으로만 주가가 급등한 회사가 아닙니다. 바로 비티씨, 비트코인 즉시결제 서비스를 도입하여 주가 상승을 이끌어냈습니다. 비트코인은 인터넷 디지털 화폐인데 비트코인도 최근에 많은 이슈를 몰고 다니는 것 중 하나입니다. 다날에서 비티씨로 발행한 것은 페이코인인데요. 다날의 주가뿐만 아니라 페이코인도 많이 급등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음에는 비트코인에 대한 영상도 준비하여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주린이에게는 참 어려운 주식시장. 정보를 얻고 나면 항상 주가 상승 후이지만 왜 주식이 급등하였는지 알아보면서 공부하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에도 이슈가 되는 주식 정보를 정리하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